그래요? 저기 니 네트를 안 들어갔는데?
자, 쓸어주세요.
레그보네.
옥재야, 무거우니까 네가 올라가야지. 네.
한 번을 이렇게 해야지.
매달렸는데 끌어져서 등으로 떨어지면 레전드. <laughs>
이렇게 올라. 우와.
오, 안 끊어지네. 자, 오늘 공사 이틀째인데 벌써 여기, 여기 spine 미니 램프가 들어갈 예정인데 여기 작은 점프 박스도 들어가고 이쪽으로 폼 피트도 만들 예정입니다. 자, 코리아라이더즈 이옥재 어린이가 매일 와서 열심히 <laughs> 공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쿼터 네 개밖에 못했어요. 저 혼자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파크 공사 진행 상황을 간단하게 촬영을 해봤는데요. 자, 빨리 공사가 완료돼서 여기서 선수들이 연습하면서 즐겁게 라이딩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베스트 드라이버.
우리 오늘 며칠째지? 칠 일? 자, 오늘 공사 육 일째 되는 날이고 오늘 화요일입니다. 지난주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수, 목, 금, 토, 그리고 일요일 쉬고 월, 화.
오늘 육 일째입니다. 천이백에서 연습하고 천육백에서 연습하고 뭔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넘어다닐 수 있게. 오! 그대로 받아버린다. 개 좋은데?
coping에 들어갈 파이프를 주문했습니다. 공사 팔 일째인 오늘 이제 하프파이프의 면 작업은 일단 끝났고 좋은 작은 일 점 이 미터짜리 점프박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코리아라이더즈 스케이트파크 외부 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. 바닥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칠도 다 했고 바깥에 있는 spine 램프 park가 만들어졌어요. 아직까지 정식 오픈을 하려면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비스타바이크 서준호 선수가 가볍게, 아주 가볍게 테스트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펀지를 지금 주문해 놨기 때문에 나중에 스펀지가 오면은 이 안에, 이 안에 이제 폼 핏을 가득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